안녕하세요. 스위차 사기타기 2사입니다. 오늘은 기아올류 소렌토 디젤 프레스티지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기아올류 소렌토 프레스티지 2015년, 2015년 4월 경유 오토 회색에 19만 2천 킬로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후측면, 뒷면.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뒷좌석 시트. 센터페시아 보시면 운전석 좌우석 네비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키로수 19만 2천 키로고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전동 접이식 들어가 있습니다. 자 네비 스타트 버튼. 운전석 좌우석 열선 시트. 핸들 열선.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루밀라 하이패스. 블랙바 투 채널. 트렁크 방향. 엔진룸, 휠과 타이어 상태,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올뉴 소렌토 프레스티지 말씀드리면서요. 자수이차 싸기다기 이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주와 표창장 수여받았습니다. 100% 신매물 판매와 성리로프 고지공개 원칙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ww.수이차싸기다기. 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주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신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매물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권선로308-5 도이초 오토월드 2 1 1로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올뉴 소렌 도프레스티지 말씀드리면서 성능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KB손해보험사 19만2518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은 있습니다. 본네만 단순이 있고요. 조석 휀다는 판금 도색만 있습니다. 본네 말고 교환은 없고요. 단순 교환은 있지만 사고 이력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올뉴소렌토 프레시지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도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신모델 키로스 가격 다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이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올뉴소렌토 5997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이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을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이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이차 싸게 사기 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날 룰렛 하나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수위차 싸게 다 이사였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